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오늘 할 말씀 사사기 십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삼손의 아버지가 여자에게로 내려가매 삼손이 거기서 잔치를 베풀었으니 청년들은 이렇게 행하는 풍속이 있음이더라.
무리가 삼손을 보고 삼십 명을 데려와서 친구로 삼아 그와 함께 하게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너희에게 수수께끼를 내리니 잔치하는 이레 동안에 너희가 그것을 풀어 내게 말하면 내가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너희에게 주리라.
그러나 그것을 능히 네게 말하지 못하면 너희가 내게 베옷 삼십 벌과 겉옷 삼십 벌을 줄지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네가 수수께끼를 내면 우리가 그것을 들으리라 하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일곱째 날에 이르러 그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이르되 너는 네 남편을 꾀어 그 수수께끼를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을 불사르리라. 너희가 우리의 소유를 빼앗고자 하여 우리를 청한 것이 아니냐. 그렇지 아니하냐 하니.
삼손의 아내가 그의 앞에서 울며 이르되 당신이 나를 미워할 뿐이요 사랑하지 아니하는도다. 우리 민족에게 수수께끼를 말하고 그 뜻을 내게 알려주지 아니하도다 하는지라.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보라, 내가 그것을 나의 부모에게도 알려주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그대에게 알게 하리요 하였으나
칠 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하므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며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일곱째 날 해지기 전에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무엇이 꿀보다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강하겠느냐 한지라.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암송아지로 밭 갈지 아니하였더라면 내 수수께끼를 능히 풀지 못하였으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삼십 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가고.
다 같이요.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아멘. 자, 우리 합쳐 인사 나눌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도 삼손의 첫 번째 결혼식 이야기가 계속되지요. 삼손이 지난번에 찢은 그 사자의 주검을 이제 신부를 맞이하러 가는 과정 가운데 발견을 하지요. 그래서 어, 보니까 거기에 어떻게 했어요? 벌이 꿀을 모아둔 것을 봤어요. 그래서 그것을 취해서 긁어 모아서 자기도 먹고 그 다음에 자기 부모에게도 주었는데 어, 절대로 이것이 사자의 그 사체에서 얻은 어, 꿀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안 했다 그랬어요.
음, 계속해서 지금 나실인 규약을 어기고 있죠. 그죠? 삼손이 보면 단순히 이게 어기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어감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 아예 신경도 안 쓰죠. 그죠? 삼손이 행동하는 거 보면 조금이라도 뭐 고민한다든가 아니면 멈칫한다든가 아니면 아, 이래도 될까 생각을 한다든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보이지 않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절에 보면 삼손의 아버지가 신부에게 내려갔다 그랬는데, 아, 이것은 뭘 얘기해 줬냐면 아마 이게 정식적인 결혼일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신부 신랑의 아버지가 내려간다는 것은 정식적인 결혼에 대해서 어, 주체가 되는 부모가 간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그냥, 어, 흥에 취해서 혹은 자기네들끼리, 어, 불장난처럼 그렇게 하는 결혼식이 아니고, 어, 부모님 양가가 인정하는 정식 결혼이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정식 결혼이긴 한데 신랑 쪽 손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신랑 쪽 손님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 형식은 정식 결혼인데 에, 모양새는 뭐예요? 그냥 자기 욕정을 못 이겨서 여자 사오는 개념이죠. 그죠? 정말로 이 사람과 오랜 관계가 있고 교제를 해왔었고, 아니면 또 부모님이 정말로 이 가정에 대해서 많이 조사를 하고 정식적으로 청혼 절차도 밟았고 그렇게 해서 내 아들하고 딸하고 서로 이제 어, 결혼식을 해서 맺어줘야 되겠다라고 하면 양가가 함께 가서 거기에서 잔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신랑의 친구들도 많이 오고 신부의 친구들도 오고 그렇게 해서 이 결혼이 모두의 축복 속에서 하는 정식적인 결혼이다라고 하는 게 보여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형식은 정식 결혼인데 모양새는 정식 결혼이라는 게 전혀 보이지 않죠. 신랑의 친구들이 오죽하면 없으니까 거기 블레셋에 있는 사람들 중에 형식적으로 신랑 친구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한 거예요? 삼십 명을 거기다 불러 앉혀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식적인 결혼이다라고 하는 형태를 어거지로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지, 목적은 뭐예요? 그냥 삼손 눈에 보기 좋은 저 여자, 아버지 나 저 여자 취하고 싶어요, 이거죠. 그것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어찌됐든 결혼식은 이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푸는데, 여러분 잔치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뭐예요? 술이죠, 술. 그죠? 잔치에서는 절대 술이 빠지면 안 돼요. 그죠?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행하신 첫 이적이 뭐예요? 가나 혼인잔치죠. 그죠? 잔치에서 뭐가 없어요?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그것을 이제 물을 갖다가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포도주로. 그런데 결혼식이다라고 하면 칠 일 동안 이어지는 거니까 반드시 이곳에서 빠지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예요? 술입니다. 각종 종류의 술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잔치에서도 뭐예요? 칠 일 동안이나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실인으로서 규약한 것을 어기고 있는 거예요. 포도주를 계속해서 들이키고 있고 포도주 근처에도 가지 말아라 라고 하셔서 했던 하나님과의 언약은 깡그리 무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칠 일 동안 밤낮이니까 얼마나 많은 성령께서 그에게 음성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실까요? 부모도 함께 참여했다고 하면 얼마나 부모가 뭐라고 했을까요? 야, 너는 나실인이야. 절대로 너 입에 포도주 대지 말랬잖아 라고 부모가 얘기 안 했을까요? 그런데 깡그리 삼손은 이것을 무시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수수께끼를 또 내요. 자기가 이제 경험, 개인적으로 경험했었던 것. 어? 먹는 것에서 먹는 것이 나온다. 먹는 자가 누구예요? 사자죠. 그죠? 사자는 응 하고 삼키는 자잖아요. 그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온다. 자기 개인적인 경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꿀이잖아요. 그죠? 거기서 이제 꿀을 발견한 거죠. 이거 한번 맞춰봐라 라고 얘기했어요. 풀 수가 있나요? 이건 삼손 개인적인 경험인데 어떻게 이걸 풀 수가 있겠어요? 풀 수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래 동안에 잔치가 계속되는 동안에 이거 맞춰라 라고 했는데 사람들은 뭐 도저히 뭐 예상조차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문제는 뭐예요? 이거 못 맞추면 너희들 겉옷 삼십 벌 나한테 줘라. 내가 맞추, 너희들이 맞추게 되면 내가 삼십 벌 주마 라고 했어요. 근데 삼십 벌도 사실은 삼손이 준비된 게 아니에요. 그죠? 나중에 보면 그 퀴즈를 그 삼손의 신부를 꾀어서 그들이 삼십 명이, 그죠? 그렇게 해서 어, 알아내서 그것을 맞추게 되어지는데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하죠. 그래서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가서 아스글론이 블레셋 지역이잖아요. 거기 가지고 사람 삼십 명을 죽이고 난 다음에 목숨값으로 그 어떻게 보면 옷을 취해온 거죠. 그것을 그들에게 줌으로써 이 퀴즈 맞춘 이야기의 상금을 처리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게 결혼식에서 이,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어때요? 상스러운 사람 목숨을 가지고 담보로 한, 아예부터 계획 속에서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그런 퀴즈를 내고 그 퀴즈를 가지고 위협을 하고 그 퀴즈 갖고 위협을 하니까 도저히 못 견디게 해서 써서 삼손의 여자를 꿴다. 그렇게 해서 겨우 알아내서 그것을 알아맞히니까 문제는 뭐예요? 알아맞혔으니까 퀴즈 맞췄으면 다 해피하고 행복하고 와 재밌다 하고 끝나야 되는 게 결혼식이잖아요. 근데 결혼식 풍경에서 사람 삼십 명이 죽어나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이해가 안 되죠? 그죠? 이해가 안 돼요. 그 다음에 그렇게 좋아해서 그렇게 자기 눈에 보기에 좋다고 원했었던 여자였어요. 그래서 지금 결혼식 한 거잖아요. 그런데 자기 분노를 못 이겨서 삼손이 그걸 못 이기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 말씀 끝에 가서 뭐라 그러죠?
이십 절에 그랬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바되었더라. 여기서 친구는 누구냐면 여기서 결혼식에 억지로 참여했었던 블레셋 남자들 삼십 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 중에서 한 남자에게 그냥 자기의 신부를 줘버렸어요. 그럼 이것은 전혀 사랑이라든가 진지한 관계라든가 이런 게 없어요. 그저 욕정에 의해서 저 여자 보기에 아리답다, 저 여자 보기에 예쁘다, 그래서 결혼식 시켜줘요 아버지, 그렇게 이제 어, 졸라댄 그런 철부지 삼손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것이죠. 전혀 결혼식답지도 않고 정말 모두가 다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그런 이미지는 이 결혼식에 전혀 없어요. 자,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이게 믿는 자의 수준인 거예요. 안타깝죠? 그저 이게 믿는 자의 수준이라니. 제가 처음에 이 십사 장 얘기할 때 삼손이 딤나로 내려갔다라고 했을 때 단순히 내려갔다라고 하는 바이에라라고 하는 말이 단순히 뭐예요? 그냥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했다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랬죠. 어디에서 또 어느 정도 수준에서 떨어졌다 이런 개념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딤나 수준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했는데 지금 수준 보세요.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그죠? 어떻게 이게 믿는 자의 수준인가요? 어떻게 이게 믿는 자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나요? 더군다나 이게 나실인인데 평생 하나님 앞에 바쳐진 자의 모습이 어떻게 이렇게 망나니 같나요? 그렇죠? 그런데 삼손에게만 이런 일이 있는 게 아니고 얼마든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아니하면 이런 일은 벌어져요. 제가 어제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은사를 뛰어넘어서 성령을 받으십시오 그랬죠. 은사만 많이 받으면 이적은 체험했어요. 권능은 체험했어요. 아, 성령의 권능이 이 정도구나 체험했단 말이에요. 내 입에서 갑자기 방언이 터진다. 오, 성령님 계시네. 내가 갑자기 그냥 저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을 뿐인데 저 사람 병이 나았다. 와, 하나님 살아계시네. 그런 체험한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성령의 그런 은사만 체험하면 얼마든지 은사만 체험하고도 수준 이하의 행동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랬어요. 지금 그 예를 누가 보여주고 있어요? 삼손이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강하게 오늘 본문에서도 나오잖아요. 십구 절에 하나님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니까 삼손이 힘의 괴력이 생겼죠. 그 괴력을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사람 삼십 명을 죽이고 겉옷을 취해왔단 말이죠. 성령의 은사인 거예요. 은사. 권능의 은사를 체험한 거예요. 그런데 그 은사는 체험하는데 수준은 높아져요? 안 높아져요. 수준은 여전히 그 수준이에요. 저기 망나니 수준이란 말이죠.
교회에서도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성령의 은사만 체험하면요, 은사만 체험해놓고 뭐예요? 거짓말하고. 은사만 체험해놓고 뭐예요? 뒤에서 후욕하고. 은사만 체험해놓고 뭐예요? 모여서 한다는 얘기가 전부 다 극단적인 정치 얘기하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 얘기 할 수 있죠. 성도도 정치에 참여하는 사람이니까 정치 얘기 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분명한 것이 이것이잖아요. 정치가 우리는 우선이라고 믿어요? 하나님이 우선이라고 믿어요? 하나님이죠. 신앙이 우선이죠. 그죠? 그러면 신앙적인 얘기가 우선시되고 신앙적인 얘기가 많이 얘기되어져야 되고 신앙이 정치를 압도하는 그런 말들이 오가야 되는데 이게 무슨 신앙이고 뭐고 다 내려놓고 전부 다 극단적인 정치 얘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 얘기도 그냥 점잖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전부 다 한쪽으로 치우쳐 있어요. 한쪽은 극우, 한쪽은 극좌. 그래서 서로 막 싸우고 있어요. 이거는 믿는 자의 수준이 아닌 거예요. 그죠? 믿는 자라고 한다면 적어도 신앙이 앞서야죠. 믿는 자라고 한다면 적어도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게 앞서야죠. 믿는 자라고 한다면 적어도 하나님 앞에 내가 맹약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앞서야죠. 신앙적인 얘기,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께서 내게 어떻게 역사하셨다는 얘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로잡으셨다는 얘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언약을 주셨다는 얘기, 나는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지켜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다짐에 대한 이야기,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우리 함께 이것을 해나갈까라고 하는 함께하는 연대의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해야죠. 그런데 신앙인들의 모임이 은사도 다 체험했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도 다 체험했는데 전부 다 뭐하고 있어요? 수준 이하의 딥나 수준에 머물러 있다. 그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오늘 삼손을 보면 아, 가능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인 수준을 끌어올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영적인 수준을 끌어올려야 돼요. 언제까지 우리가 이 낮은 수준에서 계속해서 지낼 거예요? 그러면서 합리화하죠. 인간은 다 연약해. 인간은 다 어쩔 수 없어. 인간은 이럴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요. 인간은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계속해서 그 수준을 끌어내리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달은 대로 어떻게든 몸부림치면서 살아내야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야지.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몸부림치지 않으면 수준은 절대 끌어올려지지 않아요. 내 노력으로 되는 건 아닙니다. 내 몸부림친다라고 하는 게 내 노력으로 열심을 내서 해, 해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람은 자기 열심으로 어떤 것들 이룰 수가 없어요. 어쩌다가 이룰 수는 있죠. 아주 의지가 강력한 사람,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다 되겠죠. 그러나 그것은 아주 극히 일부예요.
대부분의 사람이 변화되어지는 것은 뭡니까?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오셔야 돼요? 성령이 오셔야 돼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시고 진리의 영이 오시고 예수의 영이 오시고 말씀의 영이 내게 오셔서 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야, 너 말씀대로 살아야지. 누구누구야. 성령의 뜻은 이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라고 얘기해 주실 때마다 아이고 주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하나님 뜻을 또 잊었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다짐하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그게 가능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가능한 것이지 절대로 자기 의지로 되어지는 게 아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 되시고 진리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 되시고 말씀의 영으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 되셔서 늘 언제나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기를 애쓰고 우리의 믿음의 수준이 늘 언제나 딤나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 수준을 바라보면서 늘 언제나 기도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삼손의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그 권능이 나타나는 모습은 부럽지만 그러나 그의 행동이나 그의 말이나 그의 생각은 전혀 부럽지 않으며 오히려 우리에게 부끄러움을 주는 행동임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수준이 딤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어질 때 도덕적으로도 수준이 떨어지고 영적으로도 수준이 떨어져 있는 삼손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가문을 사용하셔서 삼손에게 계속해서 당신의 권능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지만 아버지, 그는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망나니 수준의 삶을 계속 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계속해서 베풀어 주신다고 하여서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고 착각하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도우시고 우리의 수준이, 영적인 수준이 끌어올려져서 성령이 충만한 사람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세상 사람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수준을 아버지 하나님 나타낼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수준이, 믿음의 수준이 끌어올려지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